어제 베델에서 야곱이 기도한 기도와 더불어 야곱의 기도 가운데 아주 유명한 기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얍복에서의 기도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는 어떤 기도든 누가 기도하든 그 기도는 다 아름다운 것이지만 이 성경에 보면 그 기도들 가운데도 기도의 명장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야, 기도가 저런 거로구나. 야, 정말 저렇게도 기도할 수 있구나. 또 기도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이 기도의 명장면들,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떠올리십니까? 성경들을 다 아시잖아요. 기도의 명장면, 내가 생각할 때 야, 기도 진짜 나도 그렇게 기도해봤으면 좋겠네. 그런 기도의 명장면, 역시 기도의 왕이신 예수님이지요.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 이거 빼놓고 우리가 다른 기도를 생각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운명하시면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시는 십자가 위에서의 십자가 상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얘기의 대부분은 물론 사랑하는 제자에게 봐라, 내 어머니야 이렇게 하는 건 기도라고 할 수 없겠지만 일곱 마디의 말씀 가운데 거의 많은 게 다 기도 아닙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 이제 다 이루었습니다. 다 기도죠. 십자가상의 기도. 스데반의 기도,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드리는 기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기도, 기도의 명장면들이죠. 이 야곱의 오늘 이 기도도 야, 기도의 명장면 아닙니까? 어제 우리가 살핀 베델의 기도는, 야곱이 베델의 기도는 아버지 집을 떠나면서 야, 이제 내 인생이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공허하고 답답하고 이거 막막한 지경에서 스타트하는 사람의 이 불안과 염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이 출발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얍복의 기도는요, 그 막막했던 세월을 잘 살았어.
그래서 혈혈단신 혼자서 그냥 알몸으로 도망가다시피 그렇게 시작했던 야곱의 인생이 많은 것을 거두었습니다. 결혼도 해서 부인도 넷씩이나 얻고 아이들도 11자식이나 있고 말이죠. 재산도 엄청나게 불고 따라오는 사람도 있고, 이젠 고생 끝에 기도 아닙니까? 고생이 시작할 때의 기도, 고생이 끝날 때의 기도. 그런데 이 고생 끝날 때의 기도가 이게 화려해야 되잖아요. 이게 정말 야, 진짜 잘 살았구나, 진짜 축복받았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저 이러고 막 노래가 나오고 춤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얍복의 기도가 춤과 노래의 기도입니까? 눈물 뒤범벅이 되고 땀 뒤범벅이 되고 속에서 핏줄이 터지고 뼈가 부러지는 기도가 아닙니까? 근데 그 기도의 장면이 명장면입니다. 베델의 기도와 이 얍복의 기도가 아주 똑같은 사람의 기도인데 이 기도가 많은 대조를 봅니다. 어제 얍복의 이 베델의 기도는 말이죠, 무슨 야곱이 불안하고 염려하고 막 움츠러들고 긴장하고 곤비함은 있었지만 이 어린 야곱이 뭐 믿음이 깊지도 아니하고 은혜를 체험한 것이 많지도 않은데, 야, 이제는 내가 하나님 없이는 안 되겠어, 내가 하나님 그러고 엎드려서 철야기도 하다가 지금 졸다가 쓰러져 잠들어서 환상을 본 게 아니잖아요. 그냥 불안과 초조 가운데서 광야를 헤매고 돌아다니다가 해는 지고 뭐 끼니를 제대로 먹었나 어쨌나는 몰라도 그러고 그냥 자는 둥 마는 둥 하다가 하나님이 계시가 나타나고 하나님이 보여짐으로 화들짝 깨어서 하나님이 기도하게 만드셨지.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고 말이죠. 그러고서는 막 은혜를 입는, 그냥 이건 저절로 기도에 끌려간 것 아닙니까? 근데 이 얍복의 기도는요, 물론 그 사이에 야곱의 믿음이 깊어지기도 하고 기도도 많이 했겠지, 날마다 날마다 기도했겠지, 그래서 그러기도 했겠지만 이거는 야곱이 아주 작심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작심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오히려 믿음이 깊은 사람들일수록, 기도를 아는 사람들일수록 작심하고 기도하는 기도가 더 빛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이 없고 은혜가 없을 때는 그냥 이런 사순절 새벽기도에도, 아마 여기 사순절 새벽기도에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야, 이렇게도 하는구나 그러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냥 부인이 가자니까, 엄마가 가자니까 그렇게 해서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건 자기 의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막 하나님께 뭘 간절히 매달리지 않아. 그렇게 기도해서 믿음이 자라게 돼. 그러다가 야, 이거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거 엄마가 얘기하는 게 아니구나, 이거 아빠가 해서 하는 게 아니로구나, 이거 진짜 내가 더 해야 할 일이네. 그리고 의지적으로 그냥 하는 둥 마는 둥이 아니라 이거 내가 기도 아니면 안 돼, 이렇게 발전하는 것, 이게 얍복의 기도가 아닙니까? 이때는 야곱이 아예 작심했잖아요. 베델의 기도는 그냥 결혼하게 되고, 어쩌다 보니 공부하게 되고, 어쩌다 보니 돈 벌었고, 어쩌다가 보니 좋은 사람 만났어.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받고 믿음이 있고 그러면 어쩌다 보니가 아니야. 작정한 거야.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아주 야곱이 여기서는 기도의 계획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처럼 기도의 순서표를 가지고 있어. 40일 우리 이렇게 할 겁니다. 이런 말씀을 보고 이렇게 할 겁니다. 아주 작심한 거야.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밤에 야곱이 밤에 일어났다. 아니 밤에 자야지. 다 자자. 내일 또 길 떠서는 가야 되는데 지금 이제 하란을 떠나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 아닙니까? 금이 환영하는 거 아니에요? 성공해가지고 돌아온단 말이에요. 엄청난 거부가 돼가지고, 그리고 혼자 도망갔던 이 어린 소년이 이제는 다 장성한 어엿한 가장이 돼가지고 식구를 잔뜩 거느리고 종들을 거느리고, 그리고 엄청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밤엔 잘 자야지. 낮에 가야 되잖아. 근데 밤에 일어났다. 밤에 마치 전쟁 터진 것처럼 밤에 일어나서 가족들을 다 깨웁니다. 아내, 그리고 여종이었다가 아내가 된, 그래서 부인 넷을 다 깨우고 거기 있는 11명의 아들들, 뭐 아들만 있었겠어요? 딸도 있었겠지. 근데 하여튼 자녀들 다 깨워서 야 이제 가라. 아, 왜 밤에 갑니까? 아니야, 오늘은 밤에 가야 돼. 그리고 여러분 이 장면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보통 비장한 겁니까? 그리고 강을 건넙니다. 건너게. 야 가라. 아버지는요, 아 나는 이거 뒤에 정리하고 갈게. 종들 보고 양떼 소떼 몰고 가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가족들을 보내고 하나씩 하나씩 자기 가장 측근들을 마지막까지 보고 말이죠. 마지막까지 보고, 그리고 자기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들을 맨 마지막에 건너보내고 홀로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다 자기가 벌고 애써 왔던 것 다 건너보내고, 그리고 24절 보니까 야곱은 홀로 남았다. 홀로. 야, 이게 야곱의, 이게 얍복의 기도입니다. 홀로 남았다. 참 이 기도의 모습에서 보면은 많은 기도의 교훈, 우리가 아, 기도는 이런 거로구나 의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 기도는 배수의 진을 치는 기도입니다. 배수의 진을 치는 거야. 이제 다 필요 없다. 그렇게 뼈심 들여서 그렇게 아웅다웅 모은 재산 아닙니까? 자기 삼촌과도 막 실랑이를 벌려가지고 자기 재산을 지키고 말이에요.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그러고 막 간절한 자기 젊음을 다 묻어버린 거 아니에요. 밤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먹지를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 놓고 이루어 놓은 재산입니다. 그 양떼 소떼입니다. 다 건너보냅니다. 다 건너보내.
그리고 자기가 외롭고 홀로 있을 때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사랑을 나누었던 아내와 자식들이야. 마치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가족을 놔두고 가는 사람들, 우리 여기 한국에도 서울시 팝스 오케스트라의 오케스트라 단원이었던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악기를 다 놔두고 건너가서 여기 안전한 곳에 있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총을 잡고 있다는 거야. 다 이젠 다 놔. 내가 음악가인데, 내가 예술인인데 그걸 다 놓고 그러고 가서 총을 잡고 말해. 대포를 부둥켜 안고 같이 죽으리다. 그 심정 아닙니까? 기도는, 이 야곱의 기도는 배수의 진을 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배수의 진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 혈혈단신으로 고생을 시작하면서 어차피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어. 난 그러니까 이 몸뚱아리가 내 재산이야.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려면 살려요. 이러고 달려드는 배수의 진이 아닙니다. 지금 얻은 게 많아, 누린 게 많아. 우리의 인생에 젊음과 맞바꾼 것이 많고 내 눈물과 땀으로 맞바꾸어서 일구어 놓은 명예가 있고 지위가 있고 권력이 있고 다 있어. 가족이 있고. 그런데 이걸 포기하는 겁니다. 배수의 진을 치는 기도. 우리는 이런 배수의 진을 쳐봤을까요? 그리고 홀로 남아서 드리는 기도. 정말 기도는 물론 우리가 이렇게 함께 드리는 기도도 있습니다. 같이 해야 될 때가 있어. 혼자서는 잘 안 되거든. 전쟁에 나갈 때도 혼자 나갈 때 어떻게 나가요? 그래도 같이 가는 동무가 있어야 돼. 전우가 있어야 돼. 그런데 전쟁이 깊어지면 하나씩 둘씩 전우들이 쓰러집니다. 나 홀로 남을 때가 있어요. 끝까지. 거기서 전투는 결정나잖아요. 우리가 기도가 모여서 같이 기도해야지. 힘이 없으니까 전우의 대열을 이루고 말이에요. 잘해, 야, 겁내지 말자. 그리고 우리가 격려해. 그런데 전쟁 치르다 보면 내 앞에 날아오는 총탄만 피하기에도 바빠. 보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피를 흘리고 있어. 옆에는 벌써 죽어 넘어져 있어. 그럼 나도 같이 죽어요? 도망가? 끝까지 홀로 남아. 이제 진짜 전투가 시작되는 거지. 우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 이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홀로 집에서 또 이 새벽 기도에도 이렇게 기도하다가 시간이 되면 가요. 가셔야 되잖아. 일하러 가야 되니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 그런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는 나는 시간이 좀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새벽 기도 끝나고 나가다가 보면 여기저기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 근데 대개 그 시간에 남아있는 분들이 그냥 있어. 그날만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낸 거겠지. 또 그럴 수밖에 없는 분들은 그러지만 끝까지 남아가지고 말이야. 그런데 야곱은 홀로 남았다는 거야. 그래도 우리는 몇이 같이 있잖아. 목사도 있고 집사님, 장로님도 있고 같이 있잖아요. 근데 홀로 딱 홀로. 우리는 물론 지금 이제 문을 닫고 가야 되니까 이게 나쁜 거야. 옛날 시골 교회 같으면 그냥 문을 열어놓고 새벽기도 끝나고 중천에 해가 떠오르든지 말든지 어느 날은 딱 붙들려서 그렇게 해야 좋은데, 이게 뭐 세컴을 걸어야 되고 막 이래야 되니까 또 기도해야, 문 닫는 장로님들도 또 출근하시고 이래야 되니까 기도하다가 어떤 때는 그게 아쉬워. 그러니까 여러분이 낮에 같은 때 오셔서 기도하셔. 홀로 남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홀로. 이게 진짜 기도지. 예수님도 홀로였잖아요. 기도가 깊어지게 되면 이런저런 사정으로 다 떠나게 되고 일어나야 돼. 근데 홀로 남는 거야. 야곱이 홀로 홀로 남았어. 그러니까 기도가 깊어지는 거죠. 홀로 남아서, 이건 주님과 나 사이의 문제야. 이 기도는 오로지 하나님과 나 자신만의 상황, 거기서 드리는 기도. 이 기도는 처절합니다. 시간상으로도 오래 걸렸지만, 야, 씨름으로 표현해. 이 씨름이 전쟁이지. 상대가 누구예요? 만만한 어린아이가 아니야. 하나님의 사자야. 날이 새도록 했다는 거야. 밤에 일깨워서 시작된 기도가 기도 끝나고 보니까 해가 떠올랐다는 거야. 해가 중천에 떴다. 새벽까지 사투를 벌리고, 그리고도 또 계속되어지고, 혼자서 막강한 상대와 싸움하는 싸움의 기도. 그리고 싸우다가 가슴에 불 떨어져 가지고 암덩이가 뽑아져 나오고 내가 막 머리가 아프고 지끈지끈 그랬는데 이게 막 날아갈 듯 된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 이 기도는 시간이 흐를수록 처절해지는 기도 아닙니까? 얻어 터지고 힘이 빠지고 정신이 몽롱해지고, 여기 보니까 부상을 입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이 달려드니까 쳤다는 거 아니에요. 깨어지고 부서지고 부러지고, 멀쩡히 서서 기도하던 사람이 주저앉습니다. 다리를 못 쓰는 거야. 우리는 아픈 다리를 기도하다가 낫는 경험이 있잖아요. 아픈 마음이 기도하다가 위로와 평화를 얻잖아. 이 맛에 기도하잖아. 그런데 이 야곱의 기도는 멀쩡했던 사람이 재산 다 날려버리고 가족 다 풍비박산되고, 그리고 멀쩡히 일어나서 당당하게 하나님과 겨루었던 사람이 기도할수록 점점 점점 힘이 빠지고 결국은 불구자가 됩니다. 장애를 입어.
그 야곱의 평생 다리를 끌고 사는 것 같아. 왜? 다리를 질질 끌고 말이죠. 이게 기도의 상이야. 우리 이런 기도 할 수 있을까요? 새벽에 여러분이 오셨어. 근데 갈 때 멀쩡했던 다리가 질질 끌어. 멀쩡했던 내 허리인데 여기가 완전히 통증으로 가득 찬 거야. 하나님에게 맞아서, 얻어 터져서, 깨어지고 부서져서. 그런데 이 기도가 승리의 기도라는 거예요. 이 기도가 멀쩡했던 야곱이 깨어지고 부서지는 장애를 입고 불행과 고통을 끌어안고 일생을 살게 되어 있는데 그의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야, 이게 말이죠. 이게 정말 이게 남의 얘기니까 야, 정말 드라마틱하다 이러지만 만일 우리의 현실이라면 여러분 이 기도를 하겠습니까? 아니, 나는 약삭 빠르고 그냥 뭐 사람들이 존경하진 않아도 그래도 난 돈 벌고 말이야, 자식들하고 오손도손하고 행복하게 살고 말이야 이러고 사는 것, 그거를 다 포기해버리고 비참한 지경에 이르고 재산 다 날아가고 그리고 다리를 절게 되어지고 통증과 고통이 있고, 그런데 이름은 이스라엘이야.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 내가 이겼어. 내가 승리자다. 승리했다는데 승리한 게 아니야. 여러분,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어떤 기도를 할래? 기도 없이 멀쩡하게 걸어서 재산도 있고 가족도 있고 행복도 누리고 즐거움도 있고 명예도 가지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래? 아니면 기도하고 내가 너를 바꿔줄 거야. 이스라엘로 바꿀 거야. 이름은 이스라엘이야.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데 사람과도 겨룰 수가 없게 됐어. 재산도 하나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인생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어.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야곱의 기도를 우리가 흠모할까요? 여러분, 오늘 새벽 기도하러 멀쩡히 왔다가 여기서 감염돼. 그래도 후회가 없으시겠어? 내가 새벽에 멀쩡히 왔었어. 그런데 기도하고 난 다음에 내가 다리를 절게 됐어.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재산을 기부하게 됐어. 아, 우리 자식놈이 말이야, 아이, 이게 믿음을 없어가지고 믿음 걱정했더니 이게 은혜를 받았는지 뭐 했는지 하는데 말이지, 멀쩡히 가던 거 그만두고 아, 나는 이렇게 살 거예요. 아, 부모는 지금 이 자식에게 기대를 걸고 있어. 막 뭐가 될 거다. 저건 내가 어떻게 낳은 자식이고 어떻게 뒷바라지. 아, 그런데 이 녀석이 말이에요, 은혜 받고 뭘 어떻게 해가지고 난 이렇게 살면 안 되겠어요. 만일 그런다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에도 저 우크라이나에 가겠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가는 길이 없습니까? 아, 우리가 가서 이런 불의한 세상을 말이에요, 이럴 수 없어요. 그 젊은이들 가운데서는 뭐 그냥 할 일 없어서 그런 사람만 있겠어요? 뭔가 생각이 있는데, 야 이거, 야 우리나라도 이렇게 빚졌잖아. 그런데 어떻게 되겠어? 이거 이런 불의를 그냥 보고 이런 세상을 그냥 천년 만년 사는 것보다 뭘 좀 어떻게 하고 도와요. 여러분, 만일에 여러분의 자식들이 그랬다고 그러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습니까? 야, 저거 괜히 새벽기도 데리고 나갔다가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그리고 막 기도할 맛이 떨어지지 않겠어? 여러분, 승리가 뭐냐? 이기는 게 뭐냐? 다 빼앗기는 겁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는데 뭘 다 이루었어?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어. 제자 하나 거둔 게 없어. 식구 하나 거둔 게 없어. 아무것도 없어. 다 탈탈 다 털렸어. 그런데 말씀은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우리가 보기에는 완전히 망했어. 완전히 만났다. 끝났다고. 근데 다 성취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기도의 지금 목표야. 세상이 볼 때는 다 빼앗긴 것 같고 다 처절해지는 것 같은데, 어디 하나 몸 하나 성한 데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스라엘? 말이 이스라엘이지 무슨 이스라엘입니까? 무슨 에리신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기는 지금 자기 하나 뛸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는 다리를 질질 끌고 가는데, 저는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야곱의 처절한 기도의 장면도 감동적이지만, 참 이게 영화 감독이나 시나리오 작가라면 이 마지막 피날레를 말이야, 엔딩 파트를, 엔딩 씬을, 야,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저는 이 마지막 구절의 은혜를 받아요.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다 빼앗겼어. 자식도 다 건너갔어. 그리고 지금 건너간 사람은 빨리빨리 가고 있잖아. 빨리 뒤따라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어. 다리를 질질 끌고 이기는 이겼어. 살아는 남았어. 생명은 붙어있어. 그런데 질질 끌고 가는데 이 성경 기자가 뭐라고 얘기해요? 저기 하늘에 해가 돋았다. 이 광경 생각해봐. 이 광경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 은혜가 되잖아. 예? 해는 찬란한 태양이 딱 떠서 펼쳐지는데 그 찬란한 햇살을 받고 사랑을 하든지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춤판을 벌리든지 해야 되는데, 야곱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어떻게? 차라리 먹구름이 끼면 어울리긴 하겠어. 세상은 찬란한데 자기의 인생은 이렇게 돼. 그런데 하나님은 심술도 굳으셔. 너 정말 멋있다. 너 나와 더불어 싸워서 이긴 녀석이야. 이스라엘이라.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예? 예수님도 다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없어. 다 이루었다. 우리는 하나도 안 이룬 걸로 보여. 다 이루려면 거머쥐어야 되고, 아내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건강도 있어야 되고, 내가 조최했던 모습이 말이에요. 지식의 별도 얻고 권력의 별도 얻고, 그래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선 봐라, 봤지? 그리고 딱 돼야 이게 우리의 꿈인데, 이건 완전히 이상한 거예요. 조합이 이상한 조합이야.
여러분, 우리는 이 야곱의 기도를 부러워한다는데 뭐가 부러운 거예요? 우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다는 걸 가지고 그렇게 부러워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재산도 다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도 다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야, 야곱이 부러워. 사기치고 말이야, 사람 속여먹던 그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대, 이겼대, 이겼다는 우리식의 사고방식으로 이겼다는 것만 생각을 해. 이긴 게 이긴 게 아니잖아요. 탈탈 다 털렸어. 멀쩡했던 몸뚱아리마저도 지금 다 완전히 병들었어. 그런데 이스라엘, 그가 이스라엘이라는, 그가 이스라엘이라는 이 기도의 장면은요, 정말 정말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야, 이런 걸 보게 되면 기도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씨름하던 얍복의 자리가 여기 이름이 또 바뀌잖아요. 루스가 광야에서 베델로 하나님의 집으로 바뀌더니 엘이라는 이름이 붙잖아. 여기도 브니엘이라. 씨름하고 지금 난투극을 벌리고 피비린내 나고 전쟁하던 그 자리에 여기가 하나님의 얼굴이로구나. 하나님을 내가 여기서 만났구나. 하나님을 내가 여기서 배웠구나. 브니엘, 얍복이 브니엘로 변하고, 그저 꾀를 쓰고 요령을 부리고 꼼수를 쓰면서 살아가던 야곱이, 그렇게 처절하게 살아남으려고 했던 야곱이 이스라엘이라고 되고, 오늘 우리가 야곱에서 이스라엘 되고, 얍복 처절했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바라다보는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브니엘이 되어지고, 그러면 우리는 여기 날개가 달려서 천사가 돼서 나돌아다녀야 되는데, 우리는 다리를 절고 부서지고 깨어지고 있는 것들을 다 건너보내야 되고, 오로지 하나님과 나 사이, 하나님과 나만 있는 것, 이게 이스라엘의 진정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여기가 얍복이 되시기를 바라고, 얍복이 브니엘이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는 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그 속에서 다리를 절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은총의 해가 떠오르는 이 광경에 우리가 주인공이 되시는 시간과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